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한경국립대학교 평생교육원 경영학과입니다. 에, 연금형 주식경영학과가 되겠습니다. 에, 만 오천오백오십 원으로서 최고가를 형성하면서 오시사 오르락내리락 했는데, 에, 종가에 가서 예, 에, 올라갔다가 여기 에, 만 오천오백육십 원, 에, 시가보다는 십 원을 넣고, 예, 예, 내려가다가 이게 그 뭐랄까 도지를 형성했습니다. 도지는 방향전환을 이런 걸 의미하는 것입니다. 계속 내려가다가 이제 에, 지르니까 방향, 상승 쪽으로다가 이제 방향을 잡는 겁니다. 그런 십자가 나타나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 이 주식은 장기간 차트상을 볼 적에 이런 형태죠. 쭉 내려가다가 여기서 보면 최저점이 만 삼천삼백오십 원입니다. 바닥을 찍고 오시사 오르기 시작하니까 사는 오시사 오르기 시작하면 사라. 오시사 이렇게 이런 형성하고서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런 하는데 오일선 위에서 이렇게 놀고 있고 이십일선에서 계속 놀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현재 이십 선 밑에 내려갔다 다시 올라갔다 하면서 여기서 저점을 갱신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저점이 상승 쪽으로 다 잡혀있는 상태입니다. 에, 그 다음에 수급을 말씀드린다면 여기 이제 그 숫자상으로 이제 십삼만 칠천백구십이 주를 샀는데, 요건 이제 보면 여기서 외국인들 수급이 되겠습니다. 하루 팔고 열흘 사고, 하루 팔고 오일 사고, 하루 팔고 이틀째 연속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건 이제 내일도 다음번에도 이제 분위기가 좀 올라갈 가능성이 많은 거죠. 현재 추세가 이렇게 그 외국인들이 엄청 사는 겁니다. 증권시장에서 대한민국이나 그 미국 증권시장에서 가장 많이 외국인들이 사는 예, 그 주식은 두산에너빌리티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렇게 상당히 매력이 있다는 거죠. 예, 여기서 아, 상승장악형이고 수급상 그 매수 장기적 상승 가능성이 내폰 그런 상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 수급상 그렇죠. 그 다음에 좀 시대적 상황을 볼 적에 국가안보를 위해서 원자력 보유가 아주 필수적인 상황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국민이 핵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 칠십육 점 육 퍼센트입니다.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이렇게 원자력을 가져야만 국방할 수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근데 미국에서 이제 그, 예, 저도 이걸 반대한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미국에서도 뭐냐면 이걸, 이걸 벌써 말하는 것처럼 여기서 함부로 허락할 수도 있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인접 국가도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근데 벌써 여기서 인정하는 분위기가 나타나지 않습니까? 우리보다는 조회에서 뭐냐면 이렇게 이미 벌써 정보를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도 비슷해요. 왜냐면 우크라이나 사태가 있고, 이제 거기 그걸 하나도 이제 힘든데, 거기다가 지금 이제 그 저기 이라 이스라엘 하마스 관계가 있기 때문에 거기 전쟁 또 있고 호르무즈 해협 관계 갖고서 상당히 복잡합니다. 동시에 이제 이 중국 자유, 자유중국을 대만을 갖다가 침공하려고 할 수 있는 그런 요인이 있기 때문에 이걸, 이걸 전체를 관리한다는 것이 상당히 어렵다 이거 미국에서는. 그래서 바이든이 뭐냐면 이제 그 트럼프, 다음번에 트럼프가 그 관심을 받는 것은 그겁니다. 그 각자 알아서 살아야 돼, 완전히. 우리가 개입하냐. 그럼 우리도 뭐냐면 그 과정 속에서 그 지금 소련도 뭐냐면 원자탄을 마음대로 하겠다는 얘기죠. 이제 관리를 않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원자탄에 대해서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어차피 필수로다가 그 북한도 있고 중국도 있고 소련도 있는데 우리나라만 없거든요, 이게. 그러면 다른 거 아무리 세도 원자탄이 없으면 힘듭니다. 그래서 원자탄이라는 것은 그, 그 싸우는 것이 아니라 방어적인 그 요인이 있습니다. 원자탄 갖고 있으면 전쟁 상대편 못 덤빕니다. 예, 그런 것을 이제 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을 필요성이 있는데, 벌써 외국인, 우리 외국인들, 벌써 미국 사람들은 벌써 이렇게 알고서 그 필요성을 알고 있어요. 이제 <laughs> 한번 토론한다면 내부적인 거고 내용적으로는 벌써 예, 한국이 한국 핵을 갖고 있으면은 아이고 저 북한도 꼼짝 못해요. 저기 뭐냐면 중국도 그렇고 러시아도 그렇습니다. 에, 핵실험 문제 이런 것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우리 원자로 발전됐기 때문에 거기서 일부는 다 실험할 수가 있어요. 소형 원자로 해서 한 다음에 이제 그걸 이제 하기 때문에 그렇게 요란하게 안 해도 할 수 있는 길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벌써 이미 외국인들은, 미국 사람들은, 이거 외국인이 아니라 미국이죠. 주로. 이렇게 외국인 다 모은다는 것은 뭐냐면, 아, 이거 벌써 이제 그 원자력 발전소도 중요하지만 이 원자탄까지도 이제 가질 수 있는 여건이 됐다, 이렇게 분위기가 잡혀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가져야만이 국가안보리에서 원자탄 보이는 원자력 연구의 최선도 기업인 그죠? 이 두산에너빌리티 있죠. 소형 원자력도 있고, 그죠? 이 원자력 발전소 있고, 이 에스엠알이라고 하는 방법도 있고, 그래서 이제 잠수함 연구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에, 이런 핵을 보유함에 따라서 원자력, 원자탄 보유는 외국인 매수를 지속하고 있는데, 원자력 보유라는 것은 전쟁을 억지역, 전쟁을 사전에 못 일으키게 도발하지 못하게 하는 효과가 있다 겁니다. 뻥뻥 쏘지 않습니까? 연평도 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장난을 그 함부로 못할 수가 있다 이겁니다. 그걸 사전에 억제할 수 있는 길이 바로 원자탄을 보유하는 겁니다. 보유의 그 어빌리티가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이 어빌리티에서 좀 다른 측면에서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그, 그 여기 예, 유튜브에서 나온 걸 보면서 한번 다른 다른 분들 어떻게 생각하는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돈 벌어가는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또 제가 올려드린 추천주 영상에서 수익이 나왔죠. 저 믿고 매매 진행하신 구독자님들 수익 너 이월드 이십 점 팔오 퍼센트, 일삼 퍼센트
우리나라 상황이라면 이게 살릴 수 있는 환자를 보내는 게 굉장히 힘들었죠, 사실은.
전 세계적으로 약 칠십 개의 수소, 마지막으로 수소 가스터빈으로 사업 영역 확장을 들 수가 있습니다. 각 분야에 대해서 걸음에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소형 모듈 원전이 에스엠알을 둘 수가 있고, 두 번째로는 수소, 마지막으로 수소 가스터빈으로 사업 영역 확장을 들 수가 있습니다. 각 분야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가 보자면요. 현재 전 세계적으로 약 칠십 개의 세 가지로 나누어 보시고 구독자님들이 궁금해하실 영 중인 친환경 에너지 사업에 주목해 관련 시장 선점을 위한 발걸음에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소형 모듈 원전이 에스엠알을 둘 수가 있고, 두 번째로는 수소, 마지막으로 수소 가스터빈으로 사업 영역 확장을 들 수가 있습니다. 각 분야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가 보자면요. 현재 전 세계적으로 약 칠십 개의 에스엠알이 개발되는 가운데 두산 에너빌리티가 전략적 협력 관계를 맺고 있는 뉴스케일 파워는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의 설계 인증심사를 이천이십 년 업계 최초로 통과한 바 있는데요. 두산 에너빌리티는 국내 투자사들과 함께 뉴스케일 파워에 일억 삼백팔십만 달러의 지분을 투자해 수조원 규모의 기자재 공급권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두산은 주요 미래 에너지로 꼽히는 수소 분야에서도 전반적인 가치 사슬을 구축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물을 전기 분해해 수소를 생산하는 수전해 시스템과 수소 부피를 줄여 운반을 용이하게 하는 수소 액화 플랜트 등으로 수소 생산 유통에 나서고 있습니다. 두산 퓨어셀의 양성자 교환막 방식 수전해 시스템은 현재 실증을 준비 중이며 두산 에너빌리티가 경남 창원시에 구축 중인 수소 액화 플랜트는 국내 최초로 준공을 앞두고 있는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두산 에너빌리티는 수소 가스터빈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는데요. 수소 가스터빈은 액화천연가스 대신 수소를 사용하며 기존 복합화력 발전소 인프라스트럭처를 그대로 활용하면서 노화 가스터빈을 대체할 경우 적은 비용으로 친환경 발전소 전환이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수소 가스터빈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것은 국내에서 유일하며 앞으로 다가올 친환경 에너지 사업에 있어서 아주 결정적인 활약을 해낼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더불어 두산 에너빌리티는 아직 전 세계적으로 청정수소 생산이 제한적인 상황에서 백 퍼센트 수소를 연소하는 방식으로 수소와 천연가스를 혼합하는 연소 방식과 수소와 천연가스를 혼합하는 연소 기술을 함께 개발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한 이러한 일련의 활동과 사업을 통해 앞으로 다가오는 탈탄소 사업의 선두에 서서 두산 에너빌리티 꼭 필요로 하는 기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대두되고 있는 진행 사업은 탈탄소를 통한 지구 온난화의 지연이며 이러한 사업을 직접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기업 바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에 뜨거운 감자로 떠오를 친환경 사업에 대한 부분 대장주로 주도할 수밖에 없고 다시 과거의 영광을 되찾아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며 우리 구독자님들께 아주